축구는 다른 구기 종목에 비해 득점의 발생 빈도가 상당히 적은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보통 득점 상황마다 동료들과 함께 축하를 하는 시간을 갖게 되죠. 혹은 코칭 스태프나 자신의 팀을 응원하는 팬들 앞에 가서 celebration을 펼칩니다. 하지만 간혹 특수한 상황에서 선수들은 상대방 팬들에게 달려가 celebration을 펼치는데요. 이러한 경우는 보통 선수와 상대팀 간의 스토리가 있거나 전해줄 메시지가 있는 경우들이죠. 하지만 이러한 celebration을 펼칠 경우 엄청난 욕설과 비난은 감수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십일 세기 축구에서 나온 가장 강력했던 일곱 가지 도발 세레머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카타르 월드컵 우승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던 앙헬 디마리아입니다. 이천십사 년 근 천억 원에 달하는 이적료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합류한 디마리아는 시즌 최악의 영입이라는 평가와 함께 한 시즌 만에 맨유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맨유 감독이었던 반할과는 포지션 문제와 성격 차이로 끊임없이 구설수에 올랐고 맨유 팬들 역시 디마리아의 태도에 실망하며 맨유와 디마리아의 관계는 최악으로 치달았죠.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뒤 십팔 십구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디마리아는 psg 소속으로 맨유와 맞붙게 됩니다. 하지만 맨유 팬들은 여전히 디마리아에 대해 악감정을 가지고 있었고 맨유의 선수들 역시 은근한 비매너성 파울로 계속해서 디마리아를 자극했죠. 특히 애슐리 영의 이 파울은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후반 팔 분 코너킥을 차러 가는 디마리아에게 맨유 팬들은 맥주병을 던지고 욕설을 날렸는데요. 그러나 그 순간 바로 디마리아는 피에스지의 첫 번째 득점을 어시스트하게 됩니다. 오물투척과 욕설, 거친 플레이에 억눌렸던 감정이 폭발한 디마리아는 그 자리에서 맨유 팬들을 향해 본인이 당한 욕설을 그대로 되돌려주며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사일 남아공 월드컵을 앞두고 사이타마에서 일본과의 평가전이 열렸습니다. 비록 친선전이었지만 일본에게는 월드컵 출정식을 겸한 자리였고 대한민국 역시 월드컵 직전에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려야 했기에 경기의 분위기는 친선 경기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런 중요성 때문이었는지 경기장을 가득 메운 일본 팬들은 경기 시작 전 박지성의 이름이 호명될 때 단체로 야유를 보내며 기를 꺾으려고 했는데요. 대한민국의 주장이자 정신적 지주였던 박지성은 이러한 분위기에 아랑곳하지 않았고 경기 시작 불과 오 분 만에 자신의 능력으로 일본 팬들이 보냈던 야유에 답변을 보냈습니다. 날카로운 드리블에 이은 깔끔한 슛으로 초반 달아올랐던 사이타마 경기장엔 일순간 정적이 흘렀고 박지성은 경기장을 가득 메운 일본 팬들을 향해 무언의 메시지를 보내며 일명 산책 세레모니를 시전했습니다. 박지성의 골과 함께 이 대 영으로 일본을 제압한 한국은 이 기세를 살려 남아공 월드컵에서 최초의 원정 십육 강이라는 소중한 성과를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례는 자신을 비난한 모든 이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한 마리오 발로텔리입니다. 십 대 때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며 이탈리아의 미래로 불렸고 신흥강호 맨체스터 시티의 주축 공격수로 활약하며 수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았던 발로텔리. 하지만 잊을만 하면 터지는 그의 기행과 사생활 문제로 그는 맨시티 팬들에서마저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요. 프리미어리그 십일 십이 시즌 구 라운드 맨유의 더비 매치로 수많은 미디어의 관심을 받은 경기에서 발로텔리는 첫 번째 득점을 하고 Why Always Me라는 문구를 선보이며 자신을 비난하는 미디어와 팬들을 향한 세레머니를 펼칩니다. 발로텔리가 맹활약한 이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는 육 대 일 대승을 거두게 되었고 이후 맨체스터 시티는 발로텔리의 명언 Why Always Me를 프린팅해 굿즈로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프리메라리가 십육 십칠 시즌 삼십삼 라운드 시즌 종료가 다가온 시점에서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두 팀의 승점차는 단 삼 점으로 이 경기는 최대의 라이벌전이면서 리그 우승컵의 향방을 결정할 수 있는 너무나 중요한 경기였죠. 혈투라는 말이 어울리는 경기였고 실제로 메시는 마르셀로에게 팔꿈치 가격을 당하며 입에서 피를 흘렸고 라모스에게 수차례 가격을 당하며 엄청난 견제에 시달렸습니다. 구십 분이 모두 흐른 상태에서 스코어는 이 대 이, 추가 시간마저 끝나가는 상황에서 메시는 정교한 왼발 킥으로 버저비터를 쏘아 올립니다. 구십 분 내내 메시를 막느라 지쳤던 마르셀로는 허탈감에 경기장에 쓰러졌고 이 경기의 중요성을 가장 잘 알았던 호날두는 분노감에 휩싸여 절규했습니다. 수많은 압박과 견제에 시달렸던 메시는 유니폼을 벗은 뒤 레알 마드리드 팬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보여줍니다. 내가 메시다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낸 이 세레머니는 엘클라시코 역사상 최고의 장면 가운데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호날두의 이야기는 앞선 메시의 세레머니로부터 이어집니다. 지구상 최고의 자존감을 지녔다 해도 과언이 아닌 호날두는 메시의 이 세레머니에 복수의 칼날을 갈았습니다. 그리고 약 사 개월 뒤 바로 기회가 찾아왔죠. 수페르코파 일 차전 바르셀로나의 홈구장 캄프누에서 맞붙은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일 대 일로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던 후반 삼십오 분 호날두는 그림 같은 감아차기를 선보이며 결승 득점을 올렸고 바르셀로나 팬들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상의 탈의를 한 뒤 메시와 같은 세레모니를 선보였죠. 사 개월 전 메시에 의해 엄청난 내적 상처를 입었던 호날두는 잊지 않고 똑같은 세레머니로 되갚아줬고 이후 수페르코파까지 들어올리며 자존심에 난 상처를 말끔하게 치료했습니다. 이번에는 선수가 아닌 감독인데요. 역대 최고의 스타성을 지닌 감독 주제 무리뉴가 그 주인공입니다. 무리뉴는 자신의 커리어 초기 바비 롭슨 감독의 통역사 겸 스태프로 일하며 바르셀로나와의 인연을 지니고 있었는데요. 세월이 흘러 특급 감독이 된 무리뉴는 첼시를 이끌며 공사 공오 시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 자신의 친정팀이었던 바르셀로나를 꺾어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무리뉴는 바르셀로나 감독이었던 레이카르트가 당시 주심이었던 안데르스 프리스크와 담합을 했다는 주장을 제기하면서 그는 바르셀로나 팬들에게 공공의 적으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 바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무리뉴의 첼시는 바르셀로나와 맞붙었는데요. 그런데 원정을 가는 길 공항에서 무리뉴는 바르셀로나 팬의 침세례까지 받게 되었고 그와 바르셀로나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후 인터밀란에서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무리뉴는 공구일공 시즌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에서 또다시 바르셀로나와 결전을 펼치게 됩니다. 홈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한 무리뉴의 인터밀란은 바르셀로나 원정 이 차전에서 지독한 수비를 보여주며 비록 영 대 일 패배를 당했지만 합계 스코어 삼 대 이로 바르셀로나를 무너뜨립니다. 결승 진출이 확정된 뒤 무리뉴는 바르셀로나 팬들을 향해 세레머니를 펼치며 강력한 도발을 했고 이에 바르셀로나 골키퍼 빅토르 발데스와 몸싸움까지 벌였지만 자신의 세레머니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르셀로나 팬들의 끊이지 않는 욕설과 첼시 시절 받았던 침세례에 대한 복수에 성공한 무리뉴는 결승전에서 바이에른 뮌헨을 꺾고 챔피언스리그 트로피까지 들어올리게 됩니다. 대망의 일 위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있었을 에마뉘엘 아데바요르입니다. 토고 출신의 이 강력한 포워드는 아르센 벵거 감독의 선택을 받아 이천육 년부터 아스날 소속이 되었는데요. 아스날 팬들은 구십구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활약한 나이지리아 국적 은왕코 카누의 대체자를 찾았다며 아데바요르의 합류에 큰 기쁨을 나타냈지만 아스날과 아데바요르의 관계는 곧 틀어지게 됩니다. 아데바요르는 뛰어난 활약을 펼쳤으나 그와는 별개로 늘상 팀원과의 불화와 이적설에 휘말렸습니다. 이에 아데바요르는 뛰어난 활약으로 팀들이 내게 관심을 갖는데 왜 나를 욕하냐며 팬들과 대립각을 세웠고 결국 아데바요르는 당시 신흥강호로 떠오르고 있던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합니다. 이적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희대의 세레머니 사건이 터지게 되는데요. 맨체스터 시티가 아스날을 불러들인 프리미어리그 공구일공 시즌 사 라운드. 이날 아스날 원정 팬들은 아데바요르가 공을 잡을 때마다 부모님에 대한 욕설을 끊임없이 해댔고 아데바요르의 분노 게이지는 계속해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후반 삼십오 분 삼 대 일로 달아나는 헤더골을 터뜨린 아데바요르는 막을 수 없는 폭주 기관차가 됩니다. 골을 넣은 뒤 갑자기 반대편으로 수십 미터를 달려가기 시작한 것이죠. 거의 구십 미터에 달하는 거리를 있는 힘껏 달린 아데바요르는 아스날 팬들 앞에서 무릎 슬라이딩 세레머니를 선보입니다. 흥분한 아스날 팬들도 아데바요르에게 다가가기 위해 스탠드를 내려오려고 시도했고 안전요원들이 이를 간신히 제지했습니다. 응어리진 모든 것을 날려버렸다라고 소감을 밝힌 아데바요르는 이후 아스날 팬들에게 사과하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마치 한 마리 야생마처럼 전력 질주를 한 뒤 도발을 한 아데바요르의 세레머니는 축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역대급 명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 축구에서 발생한 역대급 도발 세레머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런 종류의 세레머니가 대부분 갈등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서로 간의 갈등은 스포츠에 필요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데 빠질 수 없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가장 기억에 남는 도발 세레머니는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필로스포츠였습니다.